자이언트car 서창희입니다. 오늘은 기아차 23년식 더뉴레이 차량 조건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객님들께서 레이 차량 문의하실 때 일시불 캐시백 결제를 하시거나 전액 할부 문의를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레이 차량에 대해 간략하게 먼저 혜택 부분을 설명드리고 견적까지 추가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취득세가 면제이시고요. 두 번째, 공영주차장 고속도로비 50% 면제가 가능하십니다. 세 번째, 연간 세금이 10만원대이시고요. 네 번째, 가족 기준 차량 보유가 한 대이실 경우 경차 유류비 지원이 1년간 30만원까지 혜택이 있으십니다. 카니발만큼 넓은 수납 공간으로 활용도가 굉장히 높으시고요. 캠핑, 레저, 차박 등 많은 분들이 구매를 많이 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이어서 많이 문의하시는 1인승 밴, 2인승 밴, 일반 승용으로 나눠서 설명 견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1인승 밴입니다. 차량가 1375만원, 옵션 버튼 시동팩, 8인치 내비게이션, 총 차량가 1562만원 기준 60개월 5.9% 전액 할부 시 월 29만원대로 구입이 가능하십니다. 두 번째 2인승 밴입니다. 차량가 1390만원, 옵션 버튼 시동팩, 8인치 내비게이션, 총 차량가 1577만원, 60개월 5.9% 전액 할부 기준 시 월 30만원대 구입이 가능하십니다. 세 번째 일반 승용 가솔린 시그니처 차량가 1720만원, 옵션 드라이브와이저 2 스타일 내비게이션, 총 차량가 1920만원 기준 60개월 5.9% 전액 할부 36만원대로 구입이 가능하십니다. 레이 주문 시 납기는 3주에서 4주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문의사항 있으시면 저희 자이언트카로 문의 주시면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기아차 더뉴레이 차량에 대해서 차량 혜택과 차량 견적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추가로 레이 전기차가 하반기에 출시 예정으로 나오시고요. 추가 정보 나오는 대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이언트car 서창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